현장에 도착하자마자 갑자기 실종자 수색 작전으로 변경 명령을 내린 게 임성근 증인입니다. 그게 카톡에 나와 있습니다. 그리고 신속 투입 명령, 안정성 평가 생략하고 그 명령도 그 구중대장의 진술에 나와 있고, 또한 오후에는 작전 자체가 불가능한데 작전 지속 명령을 내렸다라고 녹취에도 나옵니다. 그리고 이 사건 가장 위험했던 바둑판식으로 수색 작전 명령도 카톡에 분명히 나옵니다. 객관적 증거는 차고 넘칩니다. 호우 피해 복구 작전이라고 생각하고 삽 마대를 들고 갔던 부대에게 아무 준비 없이 실종자 수색 작전으로 방향을 확 틀어버린 임성근 증인의 책임이 가장 크다고 판단합니다.
자, 아주 크게 화제가 됐습니다. 그래서 유튜브 채널도 폭발적으로 가입자가 증가했죠. 구독자가.
덕분에 놀라고 있습니다.
몇 명에서 몇 명이 됐습니까?
청문회 이전에는 이백오십 명 수준이었는데 그 이후에 오만 팔천 명 수준으로 한 이백 배 이상이 <laughs> 증가한 것 같습니다.
당시 청문회에서 예, 변호사님이 주신 임팩트가 그 정도로 컸습니다. 저도 그 장면 봤는데 이 청문회 마지막까지 많은 분들이 답답했던 게 임성근 사단장이 거짓말을 하는 것 같은데 이 대목 이 대목이 거짓말이라고 명확하게 짚어내는 분들이 없었어요. 그러다 보니까 이대로 청문회 끝나고 마는가 싶었던, 싶었던 상황에서 마지막에 이제 그 법사위원장, 정청래 법사위원장이 이런 기회를 주셨는데 정청래 법사위원장이 이런 기회를 주실 걸 알고 계셨어요?
전혀 예측 못했고 오히려 그 자리에서 저는 저를 불러주셨던 의원 보좌관들에게 문자로 계속 기회를 꼭 달라고 그런 마음으로 있었습니다. 저는 당시 법사위원장이 저를 호명했을 때 하늘의 목소리로 들렸습니다.
<laughs> 그러니까 법사위원장이 내가 당신에게 마지막에 일 대일 대지의 기회를 주겠어 언질 안 했다는 거네요, 사전에?
저는 다른 국회의원분들도 칠 분, 오 분 짧은 발언을 하시는 걸 보고 그 당시 임성근 사단장의 두 가지 허위 사실 그리고 이종섭 증인의 이첩 보류 지시가 적법하다는 것이 왜 위법한가 주권자 국민에게 시원하게 빠르게 이야기하고 싶었을 뿐이지 일 분 배틀까지는 전혀 예상 못했습니다. <laughs>